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. 딱 두 세대 분양하고 있고요. 지금 대지 가격에 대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나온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유명한 건축가가 설계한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는 지층에 제가 여기 마당과 이쪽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. 이 지층 현관 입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지층 산책로 쪽에서도 들어오실 수 있는 대문이 이쪽에 되어 있고요. 이쪽에도 잔디마당 이렇게 잘 설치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실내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층이라고 하지만 지층 같지 않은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대지는 백사십팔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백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분양가는 삼십오억이고요. 지금 주변 공사소음이 시끄러워서 간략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두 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. 주차는 지상주차로 네 대 하실 수 있겠습니다. 또 맞춤 제작으로 인테리어 변경 가능하시겠고요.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, 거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실내가 엄청 널찍널찍 갤러리처럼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. 또 독립해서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 있게 그런 구조로 나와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층에 잔디마당 되어 있고요. 저 거실 쪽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작은 연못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매역까지는 도보로 한 십이 분, 자차로는 한 삼 분 정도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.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 층 전실입니다. 신발장 다섯 칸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밖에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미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 쪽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입구에 화장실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비데와 세면대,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입니다.
작은 예, 연못으로 쓰실 수 있게 저기 되어 있고요. 잔디마당 예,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고요. 쪽 다이닝 공간과 주방 쪽에 또 이렇게 작은 연못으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원하시면 엘리베이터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로 바꾸시면 루프탑 테라스까지 같이 쓰실 수 있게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. 현재 가전제품 몇 가지 안 들어와 있는 거 있는데요. 다 풀옵션으로 해드릴 예정이고요. 인테리어 중에 일부분은 원하시는 대로 맞춤 제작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다이닝 공간 보셨고요. 지층에 멀티룸도 엄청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우선 이 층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이쪽으로는 붙박이장 여덟 칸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마스터룸입니다.
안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붙박이장 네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. 딱 이쪽에 엄청 넓게 또 드레스룸 되어 있는데요. 붙박이장 아홉 칸 추가로 되어 있고요. 화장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안쪽으로 변기와 세면대, 샤워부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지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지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지하층에 또 이렇게 거실이 크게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예, 지층이라고 해도 예, 좌우로 다 이렇게 뚫려 있어서요. 마당 쪽과 예, 잔디마당 쪽이 다 뚫려 있어서요. 뭐 일 층 같은 느낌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겠습니다. 공부상 지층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붙박이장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런 데는 아예 벽을 예, 막기를 원하시면 예, 막아서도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층 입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일 층 입구에, 아, 지층 입구에 전실입니다. 신발장 다섯 칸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전실 따로 출입문 되어 있는 점 네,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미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지층에 욕실입니다. 세면대 되어 있고요. 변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안쪽으로 이렇게 편백나무로 욕조 되어 있고요. 아, 편백나무 향이 이쪽에 샤워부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안쪽으로 사우나 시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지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쪽도 붙박이장 벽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어, 엄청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연못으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완전히 분리해서 세대 쓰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부모님과 아기들하고 다 같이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으로 공간이 충분히 넓게 있어서요. 이쪽에 작게 뭐 보조 주방 시설이라든가 이런 걸 설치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이쪽에 세탁실 되어 있고요. 아직 마감 공사가 조금 덜 됐는데 이 안쪽으로 작은 베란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은 보일러실, 엄청 크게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